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레위기 18장입니다. 레위기 18장 24절에서 30절까지 있는 말씀입니다. 레위기 18장 24절에서 30절까지 있는 말씀 함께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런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오늘 본문은 레위기 18장 전체의 요약을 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가나안의 악한 풍속을 따르는 위험성에 대해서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지만 가나안 족속이 죄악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에 의하여서 그 가나안 족속들이 추방되게 되죠. 이스라엘 백성들도 이 모습을 보면서 죄를 짓게 되면 그 땅으로부터 추방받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그 심판의 근거에 대한 말씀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가나안 땅에는 다양한 성적인 관행들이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러한 이방 문화와의 싸움에서 이기는 길, 그것이 무엇인지 말씀을 해주고 있는데, 그것은 바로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24절 말씀에 너희는 이 모든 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내가 너희 앞에서 쫓아내는 족속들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더러워졌고 라고 말씀합니다. 이 모든 일은 앞에서 나온 모든 종류의 비정상적이고 가증스러운 그러한 성적인 행위를 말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그 땅에서 쫓겨나는 이유는 그 땅이 범죄로 인하여서, 그 가나안 족속들의 범죄로 인하여서 더러워졌기 때문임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족속들은 성적인 타락과 가증한 우상숭배 때문에 가나안 땅에서 쫓겨났습니다. 이들의 죄악으로 인하여서 가나안 땅도 함께 더러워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가증스러운 이 성행위로 말미암아 스스로 더럽히지 말 것을 경고하고 계시는 겁니다. 여기에 너희 앞에서라고 하는 말씀이 있는데 이것은 너희가 본대로라고 하는 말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이 말을 통해서 죄 지은 자들의 결과가 어떠한 것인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시각적으로 그것을 보여줌으로써 미래의 가나안 족속들과 같이 되지 않도록 그들 스스로가 결단하고 다짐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이 구절이 들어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처럼 당신의 백성들이 직접 보고 교훈을 얻을 수 있도록 역사를 이끌어 가십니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하는 말이 있죠. 이러한 말처럼 100번 말하는 것보다 한 번 행하는 것, 그것을 보는 것이 더욱 큰 효과를 거둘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 깨닫게 해주시는 것들이 있죠. 우리의 삶의 행동을 통하여서 또 내가 직접 그 상황들을 경험함으로 인하여서 깨닫게 되는 일들이 있습니다. 그 일을 그냥 우연히 나에게 찾아왔다라고 취급하고 지나칠 것이 아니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해야 할 일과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분명하게 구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모든 일들을 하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서 삶의 방향을 잘 잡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25절 말씀에 그 땅도 더러워졌으므로 내가 그 악으로 말미암아 벌하고 그 땅도 스스로 그 주민을 토하여 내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은 의인법적인 표현인데 생명이 없는 땅마저도 가증한 성범죄를 증오하여서 주민들을 쫓아낸다라고 하는 그러한 뜻입니다. 즉 이것은 하나님의 뜻을 저버린 인간을 땅도 저버린다라고 하는 의미이죠. 가나안에 살고 있었던 이방 족속들은 땅의 소산이 풍성해지기를 기원하면서 온갖 우상에게 제사를 했습니다. 그러나 우상이 가져다 준 결과는 풍요가 아닌 그 땅을 더욱 더럽게 만들었습니다. 우상이 우리에게 풍요를 줄 것이다 라고 그렇게 유혹을 하지만 우상은 우리를 파괴하고 거룩하게 지음받은 그 땅을 더럽게 만들 뿐입니다. 모든 소유의 주인이 되시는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죄악 가운데 머물러 있다면 우리가 지내고 있는 이 땅이 우리를 토해내는 일이 벌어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우리는 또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기 위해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우리에게 맡겨진 이 삶의 자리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하나님의 뜻을 찾고 그 길을 걸어가고자 노력하는 삶이 우리에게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이 땅이 안전할 수 있고 평안할 수 있는 줄 믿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땅을 위해 해야 하는 일도 또 이 나라를 위해서 해야 하는 가장 기본적인 일도 바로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더 이상 죄가 이 땅을 지배하지 않도록 방어해 가는 것, 그것을 바로 우리가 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은 하나님께로부터 왔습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순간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은 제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저주를 받게 됩니다. 가진 소유에 초점을 맞추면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됩니다. 오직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두고 하나님께 순종하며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아서 이 땅을 지키고 우리의 가정을 지키며 주님께 영광 돌리는 귀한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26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 곧 너희의 동족이나 혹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나 내 규례와 내 법도를 지키고 이러한 가증한 일에 하나라도 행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거류민은 순수한 외국인이 아니라 이스라엘 공동체에 가입한 모든 이방인들을 다 가리키는 말씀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서 오래오래 살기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잘 지키고 순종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법을 지킬 때 하나님은 그 땅을 보존하실 것을 약속하십니다. 오늘 본문 27절과 28절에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이 이 모든 가증한 일을 행하였고 그 땅도 더러워졌느니라. 너희도 더럽히면 그 땅이 너희가 있기 전 주민을 토함같이 너희를 토할까 하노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너희가 전에 있던 그 땅 주민, 이것은 번역이 좀 잘못되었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 너희보다 앞서 그 땅에서 살던 사람들이라고 번역을 하고 있습니다. 너희보다 앞서 그 땅에 살던 사람들. 이방인들은 다양한 성적인 죄악을 행함으로 가증한 일을 서슴지 않았습니다. 여기서 가증한 일은 성적인 타락과 또한 우상숭배, 그 모든 것을 가리킵니다. 그러한 가증한 일로 땅을 더럽히면 그 땅도 함께 더러워지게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가나안 땅에 살던 거주민들이 이스라엘 민족에게 쫓겨난 것은 그동안 행해오던 그 가증한 일 때문이었습니다. 이들이 심판을 받게 된 이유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닫고 이들이 행한 그 죄를 짓지 말 것을 하나님께서는 경고하고 계시는 것이죠. 너희보다 앞서 그 땅에서 살던 사람들, 그 가나안 족속들이 행하던 그 악한 일들, 그것을 이들이 행하지 말기를 하나님은 간절히 바라셨던 것이죠. 너희도 그 땅을 더럽히면 전 주민인 가나안 족속을 토함같이 그 땅이 너희를 토할 것이다 라고 경고하고 계십니다. 여기 토할까 하노라 라고 하는 말, 이 말은 토하지 않을 수도 있다 라고 하는 말이 아니라 반드시 결단코 토하게 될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29절 말씀에 이 가증한 모든 일을 행하는 자는 그 백성 중에서 끊어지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우상숭배와 성적인 타락을 지적하는 말씀입니다.
끊어지리라 라고 하는 것은 1차적으로 육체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지만 2차적으로는 언약 백성에서 끊어지는 그 영적인 죽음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가나안 땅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약속의 땅입니다. 그런 이유로 그 땅에서 가증한 일을 행하고 그러한 악한 풍습을 따르는 것은 그들 스스로가 하나님의 법을 어기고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는 죄악을 행하는 것이 됩니다. 그런 자들은 약속의 땅에서 추방되게 됨을 말씀하고 있죠. 이것은 가나안 민족이든 이스라엘 민족이든지 간에 모두에게 해당하는 원칙입니다. 즉, 이 말씀의 법은 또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되는 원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땅에서의 추방을 막는 최상의 방법은 하나님의 명령을 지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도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온전히 지켜 행할 때 비로소 이 땅 가운데 평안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 30절 말씀에 그러므로 너희는 내 명령을 지키고 너희가 들어가기 전에 행하던 가증한 풍속을 하나라도 따름으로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스스로 더럽히지 말라고 명령하시는데 오늘 18장 말씀의 결론적인 권면입니다. 가나안 땅의 거주민들이 행했던 그 가증한 성적인 타락과 우상숭배에 빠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나아감으로써 거룩성을 지키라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이죠. 그리고 마지막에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이 명령을 꼭 기억하고 지켜 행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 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세상과 구별되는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그러한 의미입니다. 그것은 세상의 풍속과 기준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살아가겠다라고 하는 그러한 결단, 그리고 그러한 행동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입니다. 이것이 타락한 세상 속에서 스스로를 지켜가는 일이 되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은 곧 타락한 세상 속에서 우리 스스로를 지켜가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세상을 살아가도록 많은 것을 주시며 또한 그것들을 누리며 살아가라고 우리에게 그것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싫어하시는 악을 행하는 도구로 그것이 사용되어서도 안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땅이 우리에게 복을 주는 도구가 되는 것은, 그렇게 복이 되는 도구가 되기 위하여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할 때 그것이 이루어짐을 믿습니다. 그렇지 못한다면 땅이 인간을 토해내게 됩니다. 세상을 살아가면서 뭐를 해도 잘 안 될 때가 있습니다. 그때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내가 지금 하나님과 좋은 관계 속에 있는가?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가? 우리는 돌아봐야 합니다. 그때 하나님과 좋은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우리는 다시 돌아서서 회개하고 주님과 바른 길을 걸어갈 때 우리의 모든 행하는 일들이 형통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을 능력 있게 하는 길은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으로 무장할 때 가능한 줄 믿습니다. 주님의 말씀에 온전한 순종을 이루어가는 삶, 그 삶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능력 있게 합니다. 이런 점에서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12장 2절 말씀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사도 바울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세상 사람들을 따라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면서 피조물이 고대하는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의 삶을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그 크신 사랑과 능력 안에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고 새로운 한 날을 맞이하게 하시고 이 삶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니 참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언제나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분별하며 하나님의 자녀다운 모습으로 이 땅을 살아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더욱 주님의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에 온전한 순종을 이루어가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우리의 모든 삶의 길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신 것을 감사히 여기고 기쁨으로 누리며 살아가게 하시고 그 삶 속에서 항상 우상을 경계하고 하나님께서 원치 않는 일들을 행하지 않도록 저희들의 모든 마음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셔서 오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만을 행하며 살아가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 교회를 늘 사랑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늘 붙잡아 주신 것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앞으로도 언제나 주님의 인도하심 속에 온전한 순종을 이루어가는 우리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기쁨의 사역들이 우리 교회를 통하여서 더욱더 많이 이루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세워주신 담임 목사님 늘 영과 육을 강건케 붙잡아 주시고 항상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발견하고 그 길을 걸어가며 그 길 가운데서 하나님의 뜻을 따르며 순종하며 나아가실 때마다 하나님, 놀라운 하나님 주시는 귀한 열매들이 가득 맺혀가는 사역들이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오늘 스승의 날입니다. 이 땅의 모든 스승된 이들이 존경받는 나라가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모든 스승들이 제자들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지혜가 있게 하시고 또한 사명감을 갖는 스승들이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의 스승 되신 예수님의 은혜에 늘 감사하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 가르쳐 주신 말씀에 온전한 순종을 이루며 거룩한 길을 걸어가는 저희 모두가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성산의 모든 성도들을 지켜주시고 돌보아 주시며 특별히 병으로 인하여 어려움 중에 있는 이들을 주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시고 온전한 치유와 회복이 이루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의 권능과 능력 안에서 늘 그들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셔서 오직 하나님의 선하심 안에, 하나님의 인도하심 안에 늘 거하게 하여 주시고 그 어려움을 잘 극복해 나아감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더욱 가까이 나와 주님을 예배하며 경배하며 나아가는 이들 되어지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또한 주님, 우리 교회가 파송한 선교 지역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그 땅 가운데에서 주님의 복음을 전파하고 있는 모든 선교사님들 건강 지켜주시고 그들의 모든 사역 가운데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능력 주셔서 하고자 하는 그 모든 일들이 주님의 은혜 안에서 형통하게 이루어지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하나님께 나와 예배하며 경배하며 주님께 기도하는 주님의 귀한 자녀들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기를 소망합니다. 오늘을 살아갈 지혜를 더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께서 주시는 능력 안에서 하나님 기뻐하시는 일들을 온전히 행할 수 있는 이 하루 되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저희의 모든 것을 온전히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시기를 소망하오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